자전거나 오토바이 살 때 같은데 우산 살 때, 파라솔 살 때 이런 데도 가능한데요. 구루마 살 때 같은 것도 이게 보면 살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께가 똑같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두께를 여기서부터 약간 두껍게 만들어 갖고 이렇게 쭉 나가거나 그렇게 해도 돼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중간에 그래 여기서부터 나가는 이렇게 선을 이렇게 여기 이쪽을 약간 두껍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얇게 이렇게 가셔도 괜찮다 이 말씀이죠. 중간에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구조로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약간 두터운 부분을 넣어줘도 돼요. 또는 스크류 구조도 넣어줘도 되는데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드라이버 같은 데도 자동차나 오토바이 회전축 모두 회전축에 이렇게 스크류 구조를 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모든 중공업 조선소에 밧줄 같은데 스크류 구조를 주거나 여기다가 이렇게 모든 쇠사슬 뭐 이렇게 보통 보면 도르래 쇠사슬에다가 구멍을 좀 뚫어주면은 파워가 세진다고 제가 말씀을 좀 홈을 좀 파주면 뭐 이렇게 톱니바퀴 이런 데도 파워를 홈을 좀 파주는 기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모든 그 자동차 이렇게 브레이크 저기 뭐죠? 모든 산업용 벨트 있지 않습니까? 브레이크 뭐 저기 저 산업용 벨트, 타이밍 벨트가 됐든 모든 형태의 이렇게 벨트에 홈을 좀 안에다가 오래 써도 지장이 없을 정도 홈을 좀 파주면 착착착착 감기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. 약간 홈의 모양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. 수백 가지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. 이 밑면이 윗면보다 약간 두껍게 처리를 하거나 그렇게 해주면은 좋은데요. 그렇게 해서도 파워가 잘 돌아가거나 위에 벨트가 있지 않습니까? 대나무 매듭구조, 마디구조를 좀 줍니다. 벨트말로 두꺼운 부분을 넣어준다는 거죠. 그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모든 산업용 벨트의 기술을 쓸 수 있고요. 자전거 체인 같은 데도 밑면을 윗면보다 좀 두껍게 만들어 넓게 만들어주면 잘 안 벗겨지고 돌아갑니다. 자동차 타이밍 뭐 자동차에 자동차 자전거 아니라 자동차가 자전거 다 자전거 이렇게 체인 말이에요. 양쪽에 체인이 있는 구조를 쓰시면 좋겠는데요. 그러면 현재는 이렇게 기어 방식이 좀 필요가 없어요. 힘을 많이 주면 이렇게 많이 나가고 적게 주면 적게 나가는 이런 기술을 쓸 수 있는데요. 한쪽에만 배치해 가지고 두 개를 한쪽에 작은 놈 큰 놈 체인을 배치해서 그렇게 하셔도 동일합니다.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자전거의 밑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축이 있잖아요. 그럼 약간 이 부분이 두꺼운 놈을 몇 가닥 이렇게 배치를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파워 있게 잘 돌아가게 될 기술이 되는데요. 양산, 우산 이런 데도 되고 오토바이 살 때, 구루마 살 때, 리어커 이런 데 살 때에도 동일합니다. 대나무 매듭구조 마디에 두툼한 부분을 넣어줘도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회전축을 안에 이렇게 살대가 이 안에 들어가서 회전하는 구조를 만들어줘도 됩니다. 이것이 같이 회전한다는 거죠. 또는 이 중심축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중심축에 있는데 이거를 좀 무겁게 처리를 해주면 이 중심축에 있어요. 이게 살대가 들어가는 이렇게 연결되는 중심축을 약간 무겁게 처리를 해주면 훨씬 더 파워 있게 돌아가는 현상이라. 그러니까 자동차의 자동차에서도 동일하다. 자동차에도 안에다가 이렇게 약간 두툼하게 무게감 있게 처리해주면 안쪽에서 회전축이 강하게 작용을 한다는 거죠. 회전이 무거운 놈이 회전했을 때하고 가벼운 놈이 회전했을 때 차이란 뜻이죠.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. 자동차나 오토바이 이렇게 자전거에서 안에다가 약간 현재보다 무겁게 만들어서 돌려주면 훨씬 더 파워 있게 돌아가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자전거나 오토바이 밑에다가 바퀴 하나를 더 주면, 킥보드도 제가 앞에 두 개를 바퀴 있는 놈을 말씀을 드렸죠. 그럼 브레이크가 잘 잡힌다고. 킥보드는 현재 일직선이잖아요. 그럼 약간 볼을 좀 더, 앞에를 좀 넓게 만들어주면 브레이크가 잘 잡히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. 쓰시면 보다 더 안전합니다. 이렇게 앞에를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건 앞에를 볼을 좀 넓게 만들어주는, 이렇게 킥보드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들지 않고 자전거처럼 이렇게 꺾어서 곡선으로 만들어주면 브레이크가 잘 잡히고 운전도 쉽습니다. 안전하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자전거 이렇게 킥보드에 발을 얹어 놓는 부분에 홈을 좀 파주거나 이렇게 해주면 보다 더 잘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. 거기에다가 약간 고무 같은 거, 생고무 같은 거 해가지고 잘 접착이 되게끔 해주면 그것도 편리하긴 합니다만은, 네네. 고무는 이렇게 비슷한 재질로 할 수 있겠죠. 발에 접착이 딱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하기 싫어 하시면 이제 제 기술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자동차 브레이크 이렇게 잡는 데 있잖아요. 브레이크 패드하고 브레이크가 있는데 두 가지 홈을 좀 파주면 강하게 접착이 됩니다. 자전거 말씀이죠. 자전거, 오토바이, 예. 그다음에 자동차도 가능하다. 네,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를 홈을 좀 파주면 강하게 이렇게 마찰이 딱 잡히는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. 그 다음에 자동차 브레이크 페달하고 엑셀 페달에도 홈을 좀 파주면, 예, 브레이크도 잘 잡힙니다. 압이 잘 형성되어서 이렇게 자전거 페달에도 이렇게 브레이크가 잘 잡히게 됩니다. 예, 하시면 뭐 오토바이 페달도 그렇죠. 오토바이 페달 이렇게 해가지고 할 때도 그때도 이렇게 잘 힘이 전달이 잘 되는데요. 네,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. 네네. 자전거의 밑에다 사람이 앉는 부위 밑에다가 그 안팎으로 해가지고 가운데에다가 바퀴를 하나나 둘을 더 주면은 무게를 잘 지탱하여서 잘 나갑니다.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맙시다.